이번 영상에서는 이 앞 영상에서 얘기했던 다수의 횡포와 그 다음에 국민 다수의 의사 이 관계 설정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지 않으면 이해하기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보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동양에서도 정치관이 민심은 천심이다. 국민 다수의 의사는 다수의 의사가 하늘의 뜻이다. 그러면서 그런 내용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서구 사회에서 시민혁명을 하면서는 이제 어떤 의사 결정을 왕이 하는 국강 주권 사상에서 이제 국민 주권, 국민이 의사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민주주의, 백성이 주인이다라는 이런 사상으로 이렇게 좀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국민 민심이 천심인데 그 민심을 살피는 역할을 왕이 해야 된다. 그런 쪽에 좀 비중을 좀 두었었는데, 또 왕이 그러한 민심을 잘 대변하지 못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관료제를 두어서 여러 가지 그러한 어떤 민심 파악이나 의사 결정을 그렇게 신하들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것도 일종의 대의제 비슷한 건데 대의제 관념이 있는 게 아니라 절대 왕권이다. 이렇게 왕이 아예 국민이 어떤 민심일 뿐이고 국민은 그 국민의 마음이 다수 마음이 맞는 것은 알지만은 그 사람들이 어떤 그 주권, 이제 그 나라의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주권자는 아니다. 권한 권력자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권한자가 왕의 절대 권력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엄밀히 말해서 이 왕은 대의제가 아니죠. 제가 아까 민심에서 왕이 대의제라고 한 거는 법적 관점이 아니라 어떤 도의적 아니면 철학적 그러한 어떤 관점에서 한 얘기였고, 법적으로는 대의제가 아니죠. 절대 왕정이죠. 그거를 이제 왕권 사상에서 주권 사상으로 넘어갔던 것입니다. 서구 사회에서. 이것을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우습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자기들이 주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연원이나 이런 거를 생각하지 않고 그로 인해서 얼마나 이 세상이 크게 변하고 내 삶이 바뀌었는지에 대해서는 깊게 성찰하지 못하고 단순히 왕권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 그걸 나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생각하는 것은 자유이기 때문에 그것은 그게 또 민주주의 사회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의사들을 자유롭게 뭐 왕권 사상이나 이런 거를 자유롭게 허용했을 때 민심이 파악되는 것이지, 주권자의 어떤 다수 의사가 파악되는 것이지, 그걸 제한하기 시작하면은 뭐 왕한테 권력이 제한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제한되기 시작하면은 그 민심이라든가 다수 의사의 의사가 반영되지 못하는 어떤 불합리한 불법적인 인권 탄압적인 그런 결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불법적인 다수 국민의 의사도 표현하게 하고, 그래야만이 옳은 의사도 표현이 되고, 동등하게 해줬을 때 국민 다수의 의사는 항상 하늘의 뜻에 맞게 되어 있다라는 그것이 어떤 그 동양에서도 철학적 사상이었고 서양에서는 법적, 현실적, 실용적인 어떤 그런 제도적인 제도화하는 그런 과정에서 국민 주권을 완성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거는 종교락에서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의 경전을 읽을 때도 이러한 관념을 가지고 읽는 거하고 그렇지 않는 거하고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종교가 제정일치 사회였기 때문에 통치권의 일환으로서 이렇게 작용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종교의 자유, 지금 근대법, 아까 말하는 국민주권 사상을 실현하면서 종교도 각자의 종교를 인정해 주는 것이 표현하고 믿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그래야 특정 종교가 압박을 당하고 또한 종교 때문에 고문을 당하고 살해를 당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그렇게 인정해 주는 거, 이게 맞습니다. 이렇게 종교의 자유를 광범위하게 인정해 주는 거, 그게 맞고, 그 다음에 종교의 자유는 다른 자유와 마찬가지로 가끔 가다가 종교의 자유를 그게 맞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어떤 종교 집단들도 있는데, 그 모든 자유에는 그 제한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한다거나 아니면 전체의 공평한 어떤 사회 질서, 어떤 규범에 반하는 행위까지도 이렇게 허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규범이라는 것이 물론 다른 종교하고 차별한다거나 특별히 또 믿는 사람하고 안 믿는 사람의 관계에서 믿는 사람의 자유를 제한한다거나 또는 안 믿는 사람들의 자유를 제한한다거나 이러한 어떤 이익 조절, 형량, 조화 이러한 그러한 사상 속에서 인정되는 자유이기 때문에 다른 자유보다 폭넓게 인정된다고는 하지만 그 자유도 분명히 한계가 있다는 점들을 인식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그 국민 주권을 실현할 때 이 모든 사람에게 그 나라의 어떤 정책 결정 과정에서 모든 사람의 의사를 다 물어볼 수는 없습니다. 또한 그러면은 이렇게 효율성이 떨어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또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어떤 정책 결정에 참여를 하려면은 그 정보 제공을 충분히 받고 그걸 또 이해를 하고 또 공개가 되면서 이렇게 그 주어진 어떤 정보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 현실적인 어떤 문제들 때문에 이제 대의제의 원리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의사결정을 대신 해주는 그 의회주의를 통하여 이제 국민들의 주권을 그 실현하는 것입니다. 국민 주권을. 그래서 주권자인 국민이 의회라든가 대통령을 뽑게 되고 그들이 국민을 대신해서 권한을 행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그러면은 또 그 의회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어떤 전문 분야, 전문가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또 뭐 위원회, 소위원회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하면서 전문화돼서 분석해가지고 정확한 토론을 이렇게 해서 그렇게 의사 결정을 국민의 뜻에 맞게 제도화하는 그러한 과정이었습니다. 예, 그게 이제 보면은 이제 근대 민주주의의 어떤 발달 과정에서 이제 그러한 대의제가 나왔는데, 그러한 대의제의 원리에 의해서 이제 다수의 횡포라는 것이 발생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선거에 의해서 다수의 국민의 지지를 받는 정당이, 보통 정당이죠. 정당이나 아니면 대표자가 어떤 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러한 결정, 뭐 입법도 있죠. 법률도 만듭니다. 그래. 그러한 결정들, 법률 만드는 제정하는 것도 그러한 어떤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한의 하나이죠. 결정의 하나라는 것이죠. 예, 그런 식으로 법률도 이렇게 절차에 맞게 만드는데, 그 법률이라는 것이 다수결에 의회 다수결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보면 의회의 다수결이 예, 쉽게 말하면 아까 말하는 국민 전체의 다수 의사를 반영하지 못하고, 왜냐하면 국민 전체의 다수 의사는 여러 막 그 안 좋은 불법적인 의사, 부당한 의사, 뭐 인권을 탄압하려는 의사, 자기하고 생각이 달린 사람, 다른 사람들을 정치 권한을 자유를 억압하고 뭐 처벌하고 때로는 죽이려고 하려는 의사들도 있지만, 결국에는 모든 국민의 의사를 다 총합해 보면은 그게 천심이기 때문에 그 결정이 항상 그 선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어떤 국민 다수의 의사와 그걸 위임받은 의회의 의사가 이렇게 달랐을 때, 그 큰 골간에서 달랐을 때, 그걸 다수의 횡포라고 그럽니다. 그걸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의회의 다수가 국민 다수의 의사에 반하는 결정을 하게 되면은 그게 다수의 횡포인데, 이게 보면은 또 의회에서 소수파의 어떤 그 권리로서 다수 횡포를 그 막자해서 소수자 보호 법안을 만드는데, 의회에서는 이게 다수 횡포죠. 그 다음에 소수자 보호죠. 근데 이게 국민 입장에서 보면 그게 아니죠. 국민 다수의 의사를 의회의 다수가 무시하는 거죠. 다수 의사를 무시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소수 횡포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국민 관념과 의회, 국민 다수 의사와 의회 다수 의사의 충돌, 그 다수의 횡포, 지금 이 부분이 이 대의제에서, 이 헌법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근데 헌법 공부한 사람들도 이거 잘 모르죠. 왜냐하면 공부하면서 이걸 생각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뭐 이런 얘기는 제 독특한 얘기지만 법적으로 논리적으로 이건 정확합니다. 이게. 그러면서 이제 그게 바이마르 법도 이렇게 현대 복지 정책에 의한 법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히틀러가 집권한 법이 바이마르 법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현대법으로 넘어가는 과정인데 거기서 근대법의 다수결에 의회 다수결 원리죠. 국민 다수결의 원리는 아니죠. 의회 다수결 원리가 국민 다수결의 원리에 이렇게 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의회 국민 다수견에 반하는 의회의 다수견이 반영되느냐, 이런 겁니다. 이렇게 선거에서 나치당 했던 게 무엇입니까? 이게 선동선전이죠. 쉽게 말하면 궤변입니다. 궤변. 예, 거짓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한 선동선전이나 궤변이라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사실을 사실대로 국민들한테 투명하게 제시하고 공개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언론을 이용해서 권력을 이용해서 집권한 이후, 그 집권하기 전부터 엄청난 혹세무민 선동 선전을 해가지고 그 거짓말을 국민들이 믿게 하면서 이 국민 다수가 아, 그것이 옳구나라고 그들을 찍었는데, 그들이 이제 다수의사를 하면서 그때 더욱더 이제 정보기관을 통해서 사람을 감시하고 이 반대자들을 처벌합니다. 정치에서 쫓아내버리고 아니면 암살이나 숙청해버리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또 같은 국민이었던 그 유대인들 인종학살을 하게 되고, 이게 원래 보면은 국민 다수의 의사는 아닌데 그러한 어떤 상황이나 선동 선전의 결과로서 반인륜적인, 불법적인 그러한 다수의 횡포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다수의 횡포, 의회 다수의 횡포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 의회 소수자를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소수자가 어떻게 다수를 견제할 것인가라는 그러한 방법들을 이렇게 연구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의회의 힘만으로도 안 되기 때문에 헌법재판소라는 이 사법권의 힘을 또 빌리기도 이렇게 합니다. 예, 법을 만들 때 이제 그 뭐 헌법에는 이렇게 그 뭐 사람을 뭐 인종을 차별하고 또는 열등한 민족을 죽이거나 이런 헌법은 아니죠, 내용이. 예, 근데 그런 법을 만들면, 법을 만들이나 의사 결정을 하게 되면 헌법 위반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법을 무효화 시켜버립니다. 이렇게 법 다수인데, 근데 헌법은 더욱 다수를 요구하죠. 그걸 경성헌법이라고 합니다. 법 제정보다 더 어렵습니다, 이게. 예, 우리도 의회에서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되고 국민투표를 거쳐서 과반수인가 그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법률 제정보다 훨씬 어렵죠. 또 그것이 소수자 보호입니다. 경성헌법이. 왜냐하면 예, 과반수가 넘으면 마음대로 법을 다수가 제정하는데 그 3분의 2면은 3분의 1이 반대하면은 그 헌법을 제정을 못하죠. 3분의 1 이상이. 그렇지만 법률 같은 경우는 3분의 1 이상이 반대하더라도 제정해갖고 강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막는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이 앞전 걸 드려야 되는데, 예, 뭐 저는 그냥 즉석에서 바로 생각나가지고 카메라 켜고 이렇게 촬영을 했기 때문에 다 알아들을 거라 생각했지만 다시 한번 들어봤을 때는 이러한 부분에서 약간 그 애로사항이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약간 보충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역사라든가 사람들의 합의, 예, 아까 말하는 어떤 전체 다수 국민의 합의인 그 헌법, 그다음에 또 그보다는 좀 예, 거의 3분의 2 다수니까 절대 다수에 좀 더 가깝죠. 그다음에 이제 과반수인 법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조금씩 우리가 관념을 가지고, 왜냐하면 우리가 법치주의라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살기 때문에 예, 기본적인 그러한 사고력을 이렇게 높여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점점 이렇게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또 어쩌냐면은 이 과거에도 이제 이게 사람을 무시한 게 아니고 제가 뭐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예, 과거에도 이 뭐 공부를 이렇게 했다, 뭐 법정이 되기 위해서 했을 때 헌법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공부하는 사람들도 이런 것에 대해서는 좀 깊이 생각을 미처 안 하고 암기나 물론 이해는 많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좀 부족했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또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법률을 전공하는 교수라든가 또 판사, 뭐 사실학교와 판사까지 했던 분들도 이런 어떤 정치를 앞세우면서 자신의 이제 법률 우위, 우리 정당과 나, 또 대통령, 국회의원, 우리 조직, 당, 국회보다는 헌법이 법률이 우위라는 것, 그 행위에 법률 우위의 원칙을 떠나서 자기의 의사를 통하여 이 법치주의를 이렇게 약간 무시하려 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독재라는 겁니다. 그게 왜냐하면 법률은 어떤 절차와 과정, 그 다음에 합의 과정, 그 다음에 반대파와 어떤 대화 토론의 과정을 거쳐서 제정하게 되어 있는데, 그런 걸 무시하고 자기 정당성, 우리만, 우리 사람들, 우리 조직, 우리 정당만 옳고 나머지는 틀리다. 그래서 우리가 옳기 때문에 법을 이렇게 우리 마음대로 만들겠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법을 이용해서 우리를 탄압한다 생각하면서 자기들은 정치적으로 자기 의사를 반영하기 위해서 법을 자기들 마음대로 만들려고 하려는 하는 이러한 어떤 법적 관념에 부합하지 않는 그러한 행위들을 하는 것에 대해서 좀 국민들도 좀 알고 지켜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그러한 행위를 하면서 그런 행위를 하면 지지를 얻지 못하게 될 텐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혼란과 이렇게 대의제의 원리에 맞지 않는, 오히려 보면은 국민 전체 의사보다는 다수 횡포같이 자기들이 자기들 권력, 자기들의 집단, 이러한 위원회라든가 법보다는 위원회라든가 자기들 그 집단의 의사를 우선시하려는 이러한 쪽으로 갔을 때는 그게 법에 위반되고 상당히 국민의 다수사에 반하게 되는 다수 횡포가 될 수 있다는 점들을 깊이 인식해야 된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에서 또 우리가 악법도 법이라고 했던 것은 그런 어떤 정치가 자기들의 정의를 내세우면서 이 법률 위에 서려고 하는 반대파 국민들과의 합의 없이 자기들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어떤 하려는 이 독재적 성향을 예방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런 아래에서 뭐 정치인들이 불법과 부정, 부패를 저지르게 되면 법으로 처벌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원리 속에서 법치주의를 실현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악법도 법이라고 소크라테스가 말했던 것은 그러한 어떤 민간인들, 일반 이 서민들 같은 경우는 엄격한 형법적인 법치주의를 적용해야 되겠지만, 권한을 가진 상류 사회의 사람들은 바른 일을 하다 보면은 어떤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정치적 탄압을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것이 또 법률이라든가 또 권력과 결탁, 부패한 권력과 결탁하여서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법치주의를 부인하면 안 되고 받아들이면서 또 상대방도 또 그런 것을 받을 수, 그런 행위를 칼로 행한 자는 칼로 망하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했으면 자신들도 그걸 받기 때문에 똑같이 주고받았을 때, 맞짱을 탔을 때 앞으로 그러한 일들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겁을 먹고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됐을 때 그런 점들은 그 힘없는 사람들은 그걸 밝히기 어렵지만 정치적으로 반대파와 이런 사람들이 힘 있는 사람이고 또한 전문적인 어떤 자료 정보 수집이나 법률 자료 증거 수집을 이렇게 잘하기 때문에 나중에 얼마든지 또 명예회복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뭐 과거에서 불법으로 운동권 같은 경우도 그때 당시에는 정치적으로 방법으로 이렇게 처벌을 받았지만은 결국에는 세월이 흘러서 명예회복을 받고 또한 집권을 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어떤 국가의 의사를 결정하는 그런 중요한 책무를 맡고 있기 때문에 지난 과거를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그 사회의 리더들의 어떤 사회적 책임, 더 일반 백성 국민들보다 더 큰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들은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권력을 행사하고 그로 인해서 많은 권한과 그다음에 또 뭐 부 이런 걸 좀 누리고 있다면은 더 큰 책임을 지고 그다음에 또 전체 어떤 법치주의를 위하여 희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자기들은 또 얼마든지 억울한 일들은 또 자기 당이 또 집권했을 때 증거를 제출해서 명예를 회복할 수 있고 법적으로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또한 정치적으로도 그게 정말 옳았다면은 반드시 정치적으로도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깊게 생각해서 이 당면한 어떤 순간순간의 어떤 이해 타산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잔챙이들처럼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그러한 어떤 리더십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이게 좀 전달이 약간 오해의 소지라든가 선동선전이라든가 이렇게 들릴까 봐서 다시 한번 또 바로 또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